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오늘 즐거리 오리진 시작하도록 하죠. 자, 이거 녹화하는 시간은 일단은 여기 보시면 퀘스트가 나왔죠. 서막이라고. 근데 오늘은 이 퀘스트가 아니라 일단 남은 요 모험 퀘스트를 하나 클리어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요 퀘스트를 하도록 합시다. 오늘은 모험 퀘스트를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녹색 도시 그러니지에 가가지고 뭔가를 뭐 선물할 무언가를 뭐 보석 가지러 가는 거겠죠. 딱 가봅시다. 비켜주세요. 비키라고. 누구야 여기 독을 뿌린 거야. 좀 싸워라. <laughs> 왔다 갔다만 하고 있어. 너 어디 간겨?
숲에서 길 잃지 마오.
안돼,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 이렇게 사태가 좋지 않은 타이콰즈를 아스카님께 선물로 보낼 수는 없지만 그 중에서도 상태가 덜 나쁜 녀석들은 제가 챙겨뒀어요. 이 원석들을 정하면 어떻게든 쓸 수 있을 거예요. 보석을 정하는 마법에 관해서는 책에서만 봤지 직접 해본 적은 없지만 저 역시 공국의 세공사니까요. 분명 할 수 있을 거예요. 마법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따뜻한 볕이 내리쬐는 곳에 오래도록 서있던 청정한 나무를 찾아야 하는데 뭔가 혹시 아는 곳 있나요? 아, 슈즈 쿠른산 말씀이신가요? 그렇네요. 아스카님께 드릴 선물로 쿠른산의 기운을 먹으면 보석만큼 제격인 건 없을 테니까요. 함께 가요. 근데 누구한테 이렇게 막 선물을 주는 거지? 나 근데 어디 있는 거지? 나왔다. 슈즈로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성차장 여기서 슈나 여기 왼쪽으로 쿠른산. 네? 쿠른산? 여기 맞지?
오, 좀 더 찾아. 오케이. 오, 진짜 버틴다 여기는. <laughs> 아따, 이 정도면 큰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니요. 오호. 와, 됐어요. 모험가님 성공해요. 내 손으로 직접 보석을 정하다니. 모험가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불가능했겠죠? 그런 겸손한 마음가짐 좋아. <laughs> 자, 이제 지벤 황국의 황녀님을 위한 선물을 고민해봐요. 하늘성 위 천계로 가는 길을 여는데 큰 공을 세운 것 역시 모험가님이시라면서요? 역시 멋지시네요. 천계의 거류가 시작된 지 그리 오래지 않아 그곳 역사에 대해서도 알려진 바가 많이 없어요. 하지만 오가는 사람들의 들은 정보에 따르면 에르제님은 하늘의 뜻을 전하는 최고 사제이자 지벤 황국의 황녀님이시라고 해요. 제가 아는 여왕님들 중에서도 제일 어리신 축에 속하지만 아주 영민하신 데다가 달변이시라 많은 천인들에게 신임을 얻고 계시대요. 그런 분을 위해서라면 하늘의 덕을 상징하는 보석 사파이어가 딱 있지 않겠어요? 만인의 덕망과 자애를 전하는 보석으로 알려진 사파이어는 미들오션의 물빛과 하늘빛을 모두 머금은 보석이에요. 그래서 미들오션을 헤엄치고 다니는 베히모스 등 위에서만 발견된다고 하죠. 이번에도 역시 쉽지는 않을 것 같죠? <laughs> 하지만 모험가님이 계시니까 도전해볼 만한 거죠. 과연 모험가님! 점점 날 부려먹기 시작해. 그니까 베히모스로 가야 되는 거지. 선착장으로 가면 되겠다. 바로 여기 베히모스.
사라졌는데. <laughs> 아이, 좀 작아. 아, 작아. 역시 가지고 볼 건 인맥이지. 에이. <laughs> 뭔가님 다친 데는 없어요? 사파이어를 꼼짝없이 뺏기는 줄 알았어요. 정말 놀랐네요. 아이, 니가 훔쳐간 거잖아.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선물이에요. 이번 선물은 저희 의뢰인께서 특별히 당부하신 거라 더욱 신경 써야 해요. 이제까지 찾은 원석들보다도 훨씬 값지고 귀한 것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누구를 본 거지? 설마 지구에 보내려는 건? 모험가님, 원석이라는 건요, 겉보기에는 그 가치를 쉽게 알 수 없는 데다 그를 다루는 세공사의 실력에 따라 눈부시게 아름다워질 수도 흉악하게 변해버릴 수도 있는 것이랍니다. 이제까지는 원석을 찾는 일을 도와달라 부탁했지만 이번 일만큼은 조금 다른 부탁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바로 원석을 보석으로 만드는 일을 말이죠. 예, 놀라지 마세요. 모험가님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이니까요. 여기 이 원석을 받아주시겠어요? 하늘상 높은 것을 밝히는 촛불이 꺼질 줄 모르는 것은 용즉의 불길을 머금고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이 원석은 그 용즉의 불길을 머금어야만 제 모습을 드러내는 아주 묘한 녀석이랍니다. 저는 모험가님과 함께 얻은 원석을 세공했는데 잠시 시간을 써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 모험가님께서 하늘상에 올라 원석의 빛을 쬐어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나중에 다시 만나요.
앞에서 길 잃지 마오.
아, 뭐지? <laughs> 하늘성이 아마 이걸로?
과학에 관심 있는가?
변하기도 전에.
그저 이런 <laughs> 나에게 이 보석을 마음에 들어. <laughs> 나는 무척이나 기뻐하셨다고 전해드릴게요. 감동의 눈물까지 흘렸다고 하면 이건 여왕님께서 믿지 않으시겠죠? <laughs> 예. 모험가님, 직접 뵙고 나니 모험가님께서 왜 모두의 영웅이라 불리는지 알 것 같아요. 언제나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 솔직히 가장 감동받은 사람은 저였답니다. 모험가님께서 가셔야 하는 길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걸 알아요. 이 이상 방해하지 않을 거예요. 원석도 다 모았고 제 마지막 임무까지 수행 완료했으니까요. 그 크리소베릴, 밤에는 루비가 된다고 했잖아요. 가끔씩 꺼내보시면서 제 생각도 해주세요. 저 역시 모험가님과 함께 했던 순간 하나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할 테니까요. 제 일을 도와줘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모험가님, 정말 감사합니다. 보석 크리소베리. 오, 오, 멋져 브로.
숲에서 기를지 마오.
이렇게 모험 퀘스트가 끝이 났습니다. 더 이상 모험 퀘스트 그 뒤로 더 없죠. 자, 이렇게 일단 모험 외전 퀘스트는 잠정적으로 멈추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 액트 퀘스트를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죠. 또 역시 액트 퀘스트가 끝나고 이 아이가 100 찍고 하면은 다시 모험 퀘스트를 또 하고 막 그러겠죠. 그럴 때까지 상당히 긴 시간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해본 결과 스토리를 일단은 읽진 않고 하면서 하곤 있지만은 저도 같이 보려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 스킵하는 구간도 꽤나 많고 영상 구간도 꽤나 많기 때문에 이번 퀘스트 역시 마계대전급으로 아마 길어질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